지나가는데 철야동무! 철야동무 오래 일로 일로 오래요. 뭐예요 그거? <laughs> 동무 말이야.
어머나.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이런 거 하고 다녀? 막 이런.
저는 강원도 원산에서 자유를 찾아서 탈북한 2012년에 김정은이 이제 정권을 잡은 다음에 9월에 탈북해서 대한민국에서 2013년부터 생활해서 지금은 중앙대학교에서 경영학을 공부하고 있는 박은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평양에서 살다가 2015년 그러니까 뭐, 네, 그 과정, 그 중간에 잠깐 유럽에서 일을, 네, 했던 적이 있는데요.
<gasps>
그래서 평양에서 좀 선발이 돼가지고 2014년 유럽에 가서 1년 동안 일을 하다가 거기서 탈출을 해가지고 2015년 한국에 왔어요.
유럽에서 온 여자.
와서 2016년부터 한국 생활을 시작했죠. 네, 아무튼 평양에서 온 남인입니다.
아, 야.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대한민국 사회에서 지금 만으로 6살 그리고 3살 됐는데요. 이렇게 대한민국 사회에 와서 가장 야, 진짜 탈북 너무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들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top 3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첫째!
첫째는 그거예요. 해외여행 갔을 때.
적극 공감입니다. 진짜 100% 공감.
네. 진짜 제가 번 돈으로, 네, 그냥 제가 어떻게 클릭해서 비행기 티켓을 구매하고, 그다음에 조라는 사람이 여권이 있고, 네, 그 여권을 등록하면 비행기 티켓이 나오고, 제가 가서 비행기 티켓을 혼자서 구매하고, 그다음에 발급받고 비행기를 탈 때까지 혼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고, 당연히 내가 외국 여행을 가는 사람으로서, 외국 여행을 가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대사관의 보호를 받고, 또 대사관의 이러저러한 도움을 받고, 이런 되게 뭐 인정을 받는 느낌, 존중을 받는 느낌, 대한민국 국민이다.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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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내가 혼자서 절차를 걸쳐서 그거를 해낼 수 있을 때.
그렇죠, 네. 뭔가 예전에 북한에서 제가 유럽에도 갔었으니까 그때는 정말 그 유럽에 가는 그거를 1년 동안 절차를 밟았는데 그 여권 하나 나오는 것에 굉장히 감사해야 했었어요.
아,
여권 나온 날에 아직도 기억이 나요.
음,
그 중앙당에 가가지고 그 간부가 막 동무들은 위대한 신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자 김정일 동지의 배려에 의해서 유럽에 해외 파견을 가게 되는 거다.
예, 예, 음, 음,
아니 일하러 가는데 일하러 가서 아니 70% 거의 월급의 80%를 정부에 다 뜯기는데 그것마저도 제가 감사해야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국에서 여행을 가는 거 내가 마음대로 돈만 있을 때는 여유가 될 때는 언제든지 가고 싶은 나라에 갈 수 있고 가면서도 되게 당당하고 누구한테 고마워할 이유도 없어요.
음,
그냥 당당하게 아 당신은 대한민국 국민이기 때문에 여행이 가능하고 여기 온 걸 환영한다 이런 모든 하나하나의 그 절차들이 저한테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저도 똑같아요. 비행기 안에서 기내식을 먹고 정말 우리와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서 그들의 문화를 배워가고 막 이럴 때마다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음, 그렇죠.
그 어떤 단어로도 표현할 수 없는 그 욱 올라오는 그런 감정이 있어요.
음,
내 안에 숨겨져 있던 나의 그 하나하나의 연민적인 감정들이 살아나는, 세포가 살아나는 느낌을 받을 때마다 참 나는 탈북하기 잘했다라는 걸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 두 번째로.
먼저 첫 번째.
제가 첫 번째는 그거예요. 제가 지금 30살이잖아요.
네.
근데 30살에 북한에서 내가 과연 대학을 다닐 수 있었을까?
소리. 아,
북한에는 남자들이 군대를 갔다 와서 대학을 가서 이제 30살 이상이면 남자들은 가능은 해요. 근데 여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여자들도 군복무가 의무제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여자들이 30살이라는 저 같은 나이에 북한에서 대학을 다닌다는 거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상상 못해요. 네, 네.
근데 제가 지금 2000년생들이랑 앉아가지고 정말 공부를 하고 저 자신을 위해서 배우고 있다는 것 자체가 가끔 소름 돋아요.
음,
그러마다 대한민국에 대한 감사함이 늘 있어요. 그리고 탈북을 잘했다라고 느끼는 순간이에요.
음.
자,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 네, 이게 두 번째는요, 저는 그, 많은 사람들이 아마 공감을 하실 거예요. 정말, 어, 제가 탈북한 이유 중에 하나도 되게 큰데, 뭔가 아침마다 내가, 그러니까 뭐든 기본적인 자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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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떠한 옷을 입고 나가도, 그렇죠. 어떠한 옷을 입고 나가도 누구도 뭐라고 안 하고,
규찰대가 없어요?
그렇죠. 귀찰 데가 없죠. 그냥 뭐, 네, 원래 좀 제가 이렇게 약간, 저는 원래 좀 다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그룹화가 없어요?
약간 짧은 걸 잘 못 입어요. 뭐 이렇게 드러내거나 이런 걸 잘 안 입는 편이긴 한데, 만약에 운희 씨 같았으면 북한 가면 그냥 밤낮 그냥 <laughs> 감옥에 가야 됐을 거예요.
아, 네. 저 많이 다녔어요.
막 기사의 집 그룹바에 제일 1순위로 잡혀가지고 맨날 욕 먹고 맨날 비판서 쓰고 막 그래야 됐을 거예요, 아마.
저 그래서 탈북했어요. 네, 가장 중요한 그 기본적인 인권을 위해서.
그러니까요. 그거 하나까지도 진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네,
북한에서는 저희 같은 나이 또래, 예, 약간 아가씨들, 20대, 30대 이런 나이에는 그냥 다른 거 없어요.
네.
예뻐 보이면 다 단속을 합니다, 진짜.
아, 맞아.
바지가 헐렁하면 너무 헐렁헐렁하다고 단속을 해. 딱 붙으면 딱 붙는다고 단속을 해. 치마가 짧으면 짧다고 그래. 길면 길다고 그래. 뭐 머리가 길면 길다고 단속을 하고 짧으면 짧다고 단속을 하고.
그러니까 눈에만 띄우지 않으면 돼요.
그러니까. 한 번은 그런 게 있었어요. 네일 아트, 발톱에 네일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손톱은 차마 못하겠고, 네, 너무 티가 나니까.
어어어. 차가 지금, 어,
그래서 발톱에다 발랐는데, 그 위에 스타킹을 신었어요. 근데 귀철대가 그걸 봤더라고요. 그러니까 발톱이 반짝반짝거리니까 보였나 봐요.
엄마.
지나가는데, 철야동무! 철야동무! 오래! 일로! 일로 오래요! 뭐예요, 그거? <laughs> 동무 말이야!
어머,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이런 거 하고 다녀? 막 이래가지고, 아, 그때 진짜 저도 완전 길거리에서 개망신 당했던 적이 있어요.
엄마, 발톱 네일까지 단속하는 세상. 야, 진짜.
그렇죠.
아, 네, 진짜 못 산다, 못 살아.
네.
아우, 저는 그래서 마음대로 입을 수 있는 자유를 느낄 때,
너무 그렇죠. 그 옷차림의 자유를 느낄 때 정말 네, 잘 탈북하길 잘했구나 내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진짜로.
아, 그리고 저는 이제 두 번째로 과일을 마음대로 먹을 수 있을 때, 사과랑 바나나랑 수박이랑 북한에서 엄청 비싸거든요.
아, 짠하다. <laughs> 과일, 과일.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에는 다 경제적인 단위가 쌀이에요, 쌀.
네.
그래서 쌀 1kg가 정말 측정 하나의 단위인데 쌀 1kg에 6,000원 할 때 바나나 그 하나 뭉치 2만 원이었어요. 그리고 그 수박 하나에도 2만 5천 원이었어요.
음,
그러면 쌀이 4kg, 5kg를 살 수 있는 돈이다 보니까 그거를 마음대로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리고 심지어 원산에는 풋강냉이 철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제철에 그 곡물이라는 거 이런 거를 진짜 좋아하는데 강냉이 한 이삭에 원산에 5천 원이었어. 처음 나올 때.
음,
그러다 보니까 마음대로 그런 거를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바나나, 사과, 수박이라는 거는 정말 특별한 생일날 아니면 환갑이라던가 막 팔순잔치 할 때?
그렇죠.
그런데 뭔데 대한민국에서는 하루 뭐 건너지 않고 내가 먹고 싶으면 내가 번 돈으로 사 먹을 수 있을 때 먹을 때마다 가끔 정말 찡해요. 눈물이 여기 고일까 말까 할 때도 있어요.
저는 파인애플 같은 경우는 통틀어서 한 그 북한을 떠나기 전까지 한 세 번 먹었던 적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저는 그래도 한 5번 정도는 먹은 것 같아요. 야, 세상에 22년, 25년 동안 바나나 3번, 5번 먹었다는 게 말이 돼요?
네, 말이 안 되죠.
20년, 25년 동안 파인애플 3, 4번, 5번 먹다가 온 사람이 여기 와서 정말 그 과일들의 종류와 신선한 과일을 매일 먹을 수 있을 때 탈북을 잘한 순간으로 느낍니다, 저는.
그렇죠. 네.
그러면 자, 대만의 top 3!
네, 저 세 번째, 이거는 아마 은희 씨도 되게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여기에 와서 뭔가, 물론 한국에도 아직 많은 또 여성 인권이라던가 이런 차별 이런 게 많이 해결이 또 되긴 해야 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너무 그쪽에서 저는 만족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지금 현재로는.
음,
왜냐면 북한에서는 진짜 막 여자는 늘 이래야 된다. 여자는 늘 이래야 된다.
음.
여자는 빨래 잘해야 되고 밥 잘해야 되고 청소 잘해야 되고 늘 거분거분 해야 되고 뭐 순정적이어야 되고 막 그쵸.
내조 잘해야 되고.
그런 얘기를 늘 듣고 살았었는데 심지어 막 다리도 이렇게 벌리고 있으면 여자가 그렇게 다리 벌리고 있으면 안 된다고 막 저희 할머니도 그렇고 저희 엄마도 그러고 그랬었는데 한국에 오니까 그런 말이 거의 없어요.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뭐 물론 간혹가다 듣긴 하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그쪽에서 되게 선진적으로 네, 좀
선진 문화가 많이 들어와가지고.
변화를 하시려고 되게 그러시더라고요.
음,
노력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와서 처음에 놀랬던 게 막 여자분들이 그 길거리에서 막 담배를 피우고 그거 완전 충격적이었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저도 그래요.
북한에서 그러면요 막 갑자기 물싸대기 맞을 거예요. 여자가 어디 길거리 그쵸, 여자가 어디 길거리에서 담배를 피냐고 막 그러실 거예요 막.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귀싸대기 하나 날릴걸요? 어, 맞아.
근데 그런 거에서 봤을 때 그리고 여자들이 상대적으로 되게 세요.
음.
막 남자들한테 막 소리 지르고 막
드라마 봐요. 말리고 막.
와, 북한에서 상상할 수가 없어요. 북한에 그런 말이 있어요. 암탉이 우는 소리가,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 이런 거.
아무튼 집안이 망한다. 네, 네.
그러니까 늘 그렇게 여자라는 그것에 압박을 받고 되게 그 좀 그렇게 살았었는데 그 제한돼가지고 너무 스트레스죠, 한마디로.
어,
내가 여자로, 왜 여자로 태어났을까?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랬었는데 한국에 오니까 오히려 여자로 태어난 게 정말 잘했다, 이런 <laughs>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진짜로.
음. 그럴 때, 야, 싸! 나는 탈북을 잘했다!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아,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저의 top 3를 본다면, 제가 이제 국제 무대에 나가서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할 때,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죠.
내가 북한에 있었다면 이런 일이 내가 죽을 때까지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 가장 정말 저를 제가 목숨 걸고 탈북 잘했다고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이런 문제예요. 북한에 있었다면 나에게는 선택의 자유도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선택의 폭도 너무 좁고 그리고 항상 하라는 것만 하다 보니까 사람의 창의성이 없어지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누군지를 모르는데 남한에 와서 그런 자유를 느끼면서 아, 선택의 폭도 넓어졌고 나의 내가 어떻게 결정하는 거에 따라서 나의 앞길이 달라지다 보니까 내가 누군지를 잘 알잖아요.
걱정하는 도구. 음,
그리고 어, 그러니까 주체 사상에서 그 있잖아요.
내 운명의 완전한 주인이 될 수 있고.
자기 운명의 주인은 자기 자신이다.
그렇죠.
이게 세뇌 교육에 적용된 주체 사상이라서 그러지. 정말로 그 아이디어 컨셉을 나한테 맞춘다면 대한민국에서 그거를 잘 보여줄 수 있는 게 내 운명의 주인은 내가 될 수 있다는 거.
음,
그리고 모든 정말 나이도 드시고 그리고 뭐 경력도 많으신 분들 앞에서 내가 나만의 이야기를 하면서 대중 앞에 나설 수 있다는 거. 내가 과연 북한에서는 이런 일이 있었을까?
그렇죠.
죽을 때까지 나는 누구인지도 모르고 살았을 텐데 대한민국에 와서 나를 찾아가는 모습들을 볼 때마다 예, 너무 감사하고 야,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 시민권을 부여받은 나에 대해서 항상 나는 고마움에 살아야 되겠다라는 거를 느끼게 돼요.
네. 너무 공감이 가요, 진짜. 음.
그리고 탈북을 잘했고 또 이 사회에서 한 성원으로서 살아가는 긍지심을 느낄 때 저는 탈북을 잘했다라는 네.
그렇죠. 약간 저도 너무 공감이 가는 게 제가 북한에 있을 때는 당시 20대 초반이었고, 그때 20대 중반 막 이랬으니까 약간 거기는 아직까지도 좀 그런 문화, 권위적인 문화가 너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뭐 어린애가 막 그 얘기를 뭐 그런다고, 뭐 어디서 그렇게 얘기를 하냐 그러고 딱 보고 그게 되게 감사했어요.
맞아, 맞아.
좀 이렇게 딱 보고 자기보다 나이가 어릴 것 같으면 바로 반말 까고 들어오잖아요.
음,
막 말 놓고 들어오고.
맞아.
근데 한국에서는 저보다 저랑 아빠뻘 되시는 분들도 저한테 막 미니 씨 뭐 네 고마워 뭐 잘했어요 뭐 힘내요 응원해요 늘 이렇게 전치거를 써주시는 거예요.
아, 맞아요.
그리고 제가 방송에 나와서 한 얘기들을 다 공감해 주시고 되게 힘내라고 해주시고 막 그러니까 아 뭔가 이게 진짜
응원해주고 인간의 인격체로서의 자신을 존중해주잖아요.
그쵸. 나라는 사람 자체를 되게 인정을 해주고, 내가 당당하게 내가 얘기를 할 수 있고, 그 얘기가 사람들한테 공감이 가고, 뭔가 나를 그냥 어린 여자애가 아닌 하나의 사람으로 인정해주는 게 너무 고마웠던 것 같아요. 정말, 네.
아, 저희는 정말 대한민국에 와서 얻은 게 너무 많아요.
그렇죠. 완전히 바뀌었죠.
네, 아직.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기 정말 마음 아픈 얘기긴 하지만, 가족을 생각하면 진짜 너무 항상 늘 마음이 아파요.
네, 네,
근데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고 해도 탈북을 결정해야 하는 그때로 돌아간다고 해도 저는 100번 다시 탈북을 결정할 것 같아요, 진짜.
그렇죠. 네. 탈북을 결정하겠다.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다 가족이 아직 있긴 하지만 그 가족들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바로 이런 일들이고 나 자신을 더 많이 찾아서 더 많은 능력들을 발휘하는 게 북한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그런 선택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탈북을
더 많은 일들을 하고, 더 많은 경험을 쌓고, 더 잘 돼서 나중에 친구들 만나고 가족들을 만났을 때 더 좋은 얘기를 해줄 수 있고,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렇죠.
맞아요.
그들이 빨리 안정? 그러니까 더 많은 혼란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데서 저희가 좀 할 수 있는 일이 되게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들도 자, 그럼 오늘은 탈북을 잘했다고 느끼는 순간 top 3에 대해서 평양에서 온 여자, 네, 바구니, 네, 둘이서 이렇게 수다수다 떠는 시간을 보내봤습니다.
네. 나민이, 네, 원산에서 온 여자. <laughs> 네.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
See you next time. Bye.